저는 자본주의 또 전 세계 경제가 끝나거나 망했다.
예.
혹은 이 불황이 50년 간다, 100년 간다 이런 말은 좀 믿고 싶지 않고요.
네.
결국 이것도 순환의 한 일종이고 순환을 만드는 여러 기제들, 변수들 이런 것들 중에 하나가 바이러스라는 아주 독특한 놈이 이번에는 개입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조금 한가한 얘기로 들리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조금 편안하게 생각하시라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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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
그리고 시장은 원래 변동적이었습니다.
음.
시장은 일간 변동성, 주간 변동성은 원래부터 컸습니다. 그래서 이게 특별한 새로운 상황만큼만은 아니다.
음.
반드시.
음.
이 또한 시장이고 우리가 시장을 조금 그런 측면에서 조금 너무 교만했다면 시장 앞에서 <laughs> 조금 반성할 부분은 반성하고 전략을 좀 차분하게 짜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.
예. 지난번 인터뷰 때 제가 배웅을 할 때 엘리베이터 앞에서 책을 한 권 말씀하셨잖아요. 저희 독스클럽 하면 이 책을 꼭 하고 싶다고.
아, 예.
그게 하워드 막스가 지은 책이었나요? 아니, 무슨 켄 피셔의, 예.
아, 그게 아니라 켄 피셔가 지은 주식시장은 어떻게 반복하는가?
예.
이런 제목의 책이었을 겁니다.
예. 그런 책이 있었죠. 저희도 한번 광고도 해드리 바가 있는데, 예, 그 책을 꼭 한번 읽어보라고 저한테 권하셨거든요.
네.
예, 여러분도 이 주말에 켄 피셔가 지은 주식시장은 어떻게 반복되는가. 아마 제 제목이 그런 걸로 기억이 나는데 한번 읽어보십시오.
네, 맞습니다. 네.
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이 김한진 박사님의 철학이라는 게 경제도, 가격, 증권시장의 가격도 순환하고, 또 바닥과 이 천정을 왔다 갔다 하는 녀석이라는 거에 대해서 아마 그 책도 굉장히 크게 울림이 있는 내용을 담았던 것 같습니다. 박사님, 예정에 없는 인터뷰에서 감사드리고요.
<laughs> 아닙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건강 잘 지키시고 다음 주에도 저희가 또 모실 거니까 좋은 컨디션을 유지해 주십시오.
네, 네. <laughs> 그렇습니까? <laughs> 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